안녕하세요. 에스키모 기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커트, 커트 소리, 그죠? 커트 소리 내는 방법. 네. 요 커트 소리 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손날, 손날을, 요 손날, 손날 부분을 기타 줄 위에 갖다 댑니다. 특별히 이렇게 뚜 때리는 소리가 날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갖다 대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위에서 내리면서 갖다 댑니다. 첫 번째는 그냥 이렇게 손날로 줄을 덮는 연습을 하시고, 두 번째, 위에서 내려오면서 손날을 덮어주세요. 네, 그냥 전체 여섯 줄이 다 손날에 붙으면 됩니다. 세 번째, 붙은 상태에서 중간에 한 오, 사, 삼 정도 긁어주세요. 네 번째, 손날을 붙이면서 긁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